나이가 들수록 똑같이 먹어도 살은 찌고 근육은 빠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그게 바로 근감소증 때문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분들을 위한 근력 유지와 근감소증 예방을 위한 음식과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건강하게 근육을 지키는 방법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계란. 계란은 완전 단백질로 불릴 만큼 영양이 뛰어난 식품입니다. 간편하게 삶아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딱 좋습니다. 두 번째, 고등어와 연어. 단백질과 함께 오메가3가 풍부해서 염증 완화와 근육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주 2회 이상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세 번째, 두유나 저지방 우유. 식물성, 동물성 단백질을 모두 섭취할 수 있고 칼슘도 많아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네 번째, 닭가슴살이나 오리고기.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 소화도 잘 되고 부담 없습니다. 야채와 곁들여 샐러드나 볶음 요리로 활용해보세요. 다섯 번째, 콩과 병아리콩. 식물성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밥에 넣어 먹거나 샐러드로 간단하게 드실 수 있어요. 단백질은 한 끼에 20에서 30g씩 매 끼니 꾸준히 섭취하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 운동, 벽 짚고 스쿼트. 벽에 등을 대고 천천히 앉았다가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무릎에 무리 없이 하체 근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하루 10회, 2세트부터 시작해보세요. 두 번째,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TV 보면서도 할 수 있는 생활 속 운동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다면 너무 낮은 의자는 피하세요. 10번씩 2세트 반복해보세요. 세 번째, 파크골프나 걷기 운동. 가벼운 유산소 운동으로 근육 유지와 심폐 건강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네 번째, 물병 들고 아령 운동. 500ml 물병을 양손에 들고 천천히 들어올렸다 내리는 동작입니다. 팔, 어깨 근육을 자극하면서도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하루 두세 번 세트 정도 반복해보세요. 운동 전후로는 꼭 스트레칭 해주세요. 안 다치고 꾸준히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근감소증은 방치하면 움직이는 것조차 힘들어집니다. 하지만 음식과 운동만 잘 챙기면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혹시 여러분만의 건강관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두뇌 건강을 위한 음식과 생활 습관도 알려드릴게요. 함께 건강해져요. 감사합니다.